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두 번째 이뱅을 열도록 할 건데요. 이번에는 저번에는 제가 구독자가 별로 보여지지도 않았는데 장발을 해가지고 좀 그래서, 그리고 이거 증거물은요, 사기인 것 같았으면요, 허니미니님 유튜브 이뱅 후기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링크 거는 방법을 몰라서, 네, 한번 어떻게 알아보고 된다면 댓글에다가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두 개 샷, 두 개 샷, 두 개 샷. 이렇게 포장까지 다 해놨는데 제가 엊그저껜가? 그때 제가 이거를 하나도 안 하고 마감을 안 하고 그걸 보여드리고 택봉까지 이렇게 딱 보여드리고 마감했는데 끊었어요. 이렇게 딱 하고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자꾸, 아니 그게 진짜 대기 중이라고 떠서 영상이 안 올라가지더라고요. 네, 정말 죄송하게도 이렇게밖에 보여드릴 수 없는데 일단 양식도 보여드릴게요. 양식 적어드릴게요. 양식은 이름을 알리면 안 되니까 나이, 톡디, 나이, 톡디, 나이, 톡디 다음에, 아 맞다, 구독 여부. 저는 1차 이뱅과 비슷하게 하려고요. 그리고 하실말씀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조금 인스를 주제로 많이 넣었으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이렇게 양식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네, 이상 마쳐볼게요.